미래의 후손에게 건강한 푸른 숲을 물려줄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국민적 공감대 형성 및 산불 예방을 위한 실천 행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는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그런데 봄철에 산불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실제 산림청 통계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2년까지 발생한 산불의 무려 60%가 봄철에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봄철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서 산림청의 관계자분을 모시고 대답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림청 산림항공본부 공중진화대 팀장 라상훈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 소방원과 좀 다른 점이 있나요?
저희 공중진화대는 대형 산불로 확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헬기를 타고 산불 현장에 레펠 투입하여 산불을 진화하는 최정예 산불 진화 요원입니다. 산불 현장에서 소방관분들은 산불로부터 민가와 시설물을 보호하고 저희 공중진화대는 산불 현장 화두에서 진화하는 것이 크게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독 그 봄철 산불의 또 피해도 엄청 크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나요? 피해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바람의 영향이 가장 큰데요. 국립산림과학원에 따르면 무풍 대비 초속 6m의 바람이 불면 산불 확산 속도는 78배가 빨라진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강원도 강릉과 간성, 양양 그쪽에 부는 바람을 양간지풍이라고 하는데요. 태풍급의 바람이 붑니다. 이 양간지풍 때문에 산불 진화 헬기와 산불 진화 대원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진화율이 더뎌집니다. 실제로 지난해 강릉시 난곡동에서 발생한 산불에 초속 30m 넘는 강한 양간지풍이 동반되면서 주간임에도 산불 진화 헬기가 뜰 수 없었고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유독 봄에 산불이 잘 나는 이유가 있나요?
봄철의 적은 강수량과 겨울이 지나면서 기온이 높아짐에 따라 나무와 낙엽 등의 습도를 낮춰 흡사 불의 연료로 만듭니다. 산 전체가 산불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되는 거죠. 그리고 봄은 농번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산림과 인접한 지역에서 소각행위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 또한 봄에 산불이 가장 많이 발생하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산불 예방을 위한 정부의 대책도 있나요?
산불은 대부분 사람의 실수로 발생하는 인재입니다. 그래서 산림청에서는 찾아가는 영농 부산물 파쇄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좀 서울 사람이라 그런지 좀 낯설었어요. 그 어떤 건가요?
콩대나 고추대 같은 영농 부산물이 논밭에 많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지자체 직원들이 대신 파쇄해주는 사업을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산불 발생 원인의 60% 이상은 입산자의 실화 또는 산림과 인접한 곳에서의 불시취급 부주의로 발생하기 때문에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 기간에는 산불의 원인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산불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일부 등산로를 폐쇄하기도 합니다. 울진 삼척과 같은 산불은 3월 중순부터 4월까지 발생하는데 이 한 달간을 대형 산불 특별 대책 기간으로 설정하고 산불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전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입산 시 이런 거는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당부의 말씀을 하실 게 있나요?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타버린 산림을 복원하는 데는 수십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러한 백년숲을 산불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는 첫째, 산행 시 라이터나 성냥 등 인화성 물질은 절대 소지하시면 안 되고요. 둘째, 취사나 모닥불은 허가된 지역에서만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산과 인접한 곳에서 쓰레기나 영농 부산물 등을 절대 소각하지 마시고요. 넷째, 입산 통제구역이나 등산로 폐쇄구간으로 지정된 장소는 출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래의 후손에게 건강한 푸른 숲을 물려줄 수 있도록 산불 예방을 위한 소소하지만 확실한 작은 실천에 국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궁금한 게 제가 이렇게 등산을 하고 가다가 갑자기 불 나는 걸 제가 목격을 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기에 아주 작은 불씨는 이런 외투 등을 벗어서 끌 수 있습니다. 또 모래나 흙을 던져가지고 끌 수 있는데요. 산불이 그만 커지면은 낮은 공터나 논밭, 도로 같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셔야 합니다. 그 후 저희 공중진화대원이나 헬기 등이 산불 진화 자원이 신속히 투입될 수 있도록 산림청과 소방서, 지자체, 산림부서로 빠르게 신고해 주시면 그게 최선의 대처 방법입니다. MC분 혹시 스마트 산림 재난 앱을 아시고 계신가요?
아, 그런 게 있나요?
혹시 한번 핸드폰 끊어보실래요?
아, 이거 어플로 설치를 하면 신고를 바로 할 수 있다는 건가요? 아, 이게 그럼 집에서도 어디에서 산불이 났는지 다 볼 수가 있고.
네. 실시간으로 공유가 됩니다. 이렇게.
이래도 기억이 잘 안 나면 119로.
네, 119 연계되어 있으니까 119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최근 5년간 산불 피해 면적이 무려 여의도의 130배 정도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봄철 산불 예방 실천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